샬롬, 우리 귀한 아동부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지요? 우리 하나님의 말씀 찾아볼게요. 사도행전 27장 23절에서 25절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7장 23절에서 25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제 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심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 아동부 예일교회 아동부 성전 예배가 시작되었어요. 우리 아동부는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우리 친구들과 나누고 있는데 특별히 고난 중에도 어려움 중에도 하나님을 끝까지 믿고 신뢰한 사람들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어요. 첫 번째 주간에는 욥에 대해서 알아보았고 지난주에는 사울에서 바울로 변화된 바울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오늘은요, 사울에서 바울로 변화된 바울의 삶, 그 바울이 고난 중에도 어려움 중에도 하나님을 끝까지 어떻게 붙들었는지 우리가 오늘 사도행전 27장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 친구들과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마음을 활짝 열고 귀를 쫑긋 열고 말씀을 받을 준비 우리 친구들 되었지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특별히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들을 잡아서 나라에 신고하고 또 옥에 가두는 직업을 가진, 어찌 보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제일 싫어했던 사울, 그 사울이 다메섹이라는 곳에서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듣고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다고요? 너는 내가 택한 그릇이야. 네가 나를 위해 해야 할 일이 있어. 라는 그 음성을 듣고 사울이 3일 동안 보지도 못하고 먹지도 못한 상황에서 예수님을 극적으로 만나게 되었어요.
사울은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예수님이 원하시는 전도자의 삶으로, 그릇으로 살아가기 위하여 이제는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들을 잡아들이는 그런 사울의 삶에서 바울의 삶, 예수님을 전하는 전도자의 바울의 삶으로 바뀐, 완전히 바뀐 삶을 살아가게 되었지요. 많은 사람들은 깜짝 놀랐을 거예요. 뭐라고? 우리를 잡아들인 그 사울이 바울이 되었다고? 말도 안 돼. 그런데 그 사람이 정말 예수님을 전하긴 하더라고? 한 명, 두 명, 많은 사람들이 바울의 삶을 인정하고 바울의 삶을 보며 놀라기 시작했어요. 열심히 예수님을 전하던 바울. 성경에 사도 바울이라고 기록되어 있는 사도 바울은 어떤 삶을 살게 되었을까요? 오늘요, 사도행전 우리 친구들 성경을 보면 사도행전 27장 한번 1절 한번 볼까요? 1절을 우리가 한번 읽어볼게요. 1절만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우리가 배를 타고 이달리아에 가기로 작정됨에 바울과 다른 죄수 몇 사람을 아구스도대의 백부장 율리오란 사람에게 맡기니. 전도사님, 이게 무슨 말이에요? 걱정하지 마세요. 전도사님이 해석해 줄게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27장 1절에 보니까요. 우리가 배를 타고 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가 배를 타고? 누가 배를 타고 있나요, 우리 친구들? 사울에서 바울로 바뀐 바울, 사도 바울, 전도자의 삶을 살고 있던 사도 바울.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라고 전도자의 삶을 살던 사도 바울이 죄인들만 타는, 나쁜 사람들만 다 모아두는 배, 그 배에 갇히게 되었어요. 그 배는요, 죄인들만 다 모아서 로마 데리고 가는 죄수들만 타고 있는 배였어요. 그 배에 죄수 바울도 타게 되었죠. 이 배는요, 죄를 지은 사람들이 탄 배예요. 로마로 가고 있어요. 전도사님, 바울이 그 배에 왜 있어요? 우리 친구들, 바울이 예수님을 전하다가 붙잡혔어요. 예수님을 전하다가 붙잡혀서 그 배에 타고 로마로 압송되어서 로마로 이송되고 있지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 배에서도 사람들에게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다 용서해 주신답니다. 여러분, 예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희망이시고 유일한 소망이십니다. 라고 끝까지 복음을 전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배는 하루 이틀 바다를 떠돌다가 한 섬에 도착하게 되었지요. 그 섬에 도착하여 바울이 백부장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백부장님, 제가 바다를 좀 아는데요. 이제 곧 겨울이 올 것입니다. 겨울바다는 아주 풍랑도 세차고 바다도 세찹니다. 이 섬에서 겨울을 잠시 보내다가 조금 따뜻해지면 이 섬을 떠나는 것이 좋겠습니다. 라고 바울이 백부장에게 이야기했어요. 백부장은 그 배에 운전을 하는 선장에게 가서 이 소식을 전했지요. 그랬더니 선장이 어떻게 이야기했을까요?
무슨 말이야? 내가 배를 운전하는 경력이 얼마나 됐는데 그 바울이란 그 죄인? 무슨 말하는 거야? 죄인 주제에 뭘 바다에 대해서 안다고? 그냥 출발! 출발하자고!
라고 선장이 이야기했고, 겨울이 되고 풍랑이 세차게 일었지만 로마로 가는 죄인들을 태운 그 배는 겨울 바다를 항해하게 되었어요.
우르르 쾅쾅, 우르르 쾅쾅쾅쾅. 비가 정말 바울의 말대로 겨울비가 거센 파도를 뚫을 만큼 세차게 내리고 있어요. 커다란 배는 파도에 휩쓸려 이리저리 떠돌아다니고 있어요. 이리 쾅 저리 쾅 죄수들이 배에 난간을 붙잡고 아이고 구구구구, 아이고 구구구구, 살려주세요. 선장님 운전 좀 잘하세요. 우리 다 죽겠네. 소리를 질렀어요. 바울도 이곳저곳을 보니 일이 심각하게 되었어요. 여러분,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무거운 짐들은 바다에 다 던지세요. 필요 없는 짐들은 다 바다로 던져 버리셔야 돼요. 이곳은 위험하게 되었어요. 라고 바울이 많은 사람들에게 일러주었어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실 거예요. 라고 바울이 이야기했어요. 바울이 보니 하늘에서 비는 더 세차게 내리고 거센 풍랑과 바람은 그칠 줄 몰랐어요. 바울은 하나님께 기도하러 배 구석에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였어요. 그때 천사가 바울 곁에 와서 일러주었어요. 어떤 말씀으로 바울에게 일러주었는지 우리 한번 말씀 한번 찾아볼까요? 사도행전 27장 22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사도행전 27장 22절의 말씀 한번 찾아서 읽어볼게요. 거대한 풍랑 속에서 한치 앞도 알 수 없는 고난과 고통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있을 때 하나님을 믿는 바울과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사이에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통해서 바울에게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 우리 한번 볼게요. 사도행전 27장 22절 한번 볼게요. 시작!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기도하는 바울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셨어요. 안심하라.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 하신다. 이 이야기를 들은 바울은 사람들에게 즉시 달려가 이야기하였어요. 여러분, 안심하세요. 우리에게는 전능자 하나님이 함께 계십니다. 여러분, 마음을 진정하세요. 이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라고 선포하였어요. 그리고 바울은 자기 가방에 가지고 있던 빵을 가지고 사람들과 나눠 먹으며 사람들을 위로했어요. 그리고 사람들을 진정시키고 위로하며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모습으로 그 사람들에게 따뜻하게 따뜻한 말과 따뜻한 눈빛으로 그 사람들을 섬겼어요. 시간이 점점 흐르자 저기 보니 섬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살았다! 살았다! 사람들이 외쳤어요. 섬이 보여요! 바울! 섬이 보여요! 바울의 말대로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셨어요. 할렐루야! 아멘! 사람들이 바울 만세! 바울 만세! 외쳤어요. 사람들이 바울 만세를 외쳤지만 바울은 알고 있었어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사실, 고난과 고통 중에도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사실에 바울은 감사 기도를 드렸어요. 바울과 배는 섬에 무사히 도착하게 되었어요. 바울은 하나님이 보내주신 천사의 말을 믿었지요. 풍랑 속에서 우리 친구들, 사람들은 어떤 모습이었나요? 우리 친구들, 굉장히 중요한 사실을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어려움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도 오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상황에도 사람에게도 똑같이 동일하게 온다는 사실을 우리 친구들 알아야 해요. 오늘 말씀에도 알 수 있듯이 어려움, 풍랑은 바울에게도 왔고 죄인들에게도 죄수들에게도 똑같이 왔지요. 풍랑을 만났을 때 죄인들은 어떻게 했나요? 불평하고 불만하고 두려워하고 떨었어요. 하지만 바울은 어떻게 했나요? 구석에 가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이야기를 하실지 잠잠히 고요히 기다렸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평안함을 유지하며 하나님이 주신 식량을 가지고 빵을 가지고 사랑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어요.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나요? 우리에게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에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나요? 믿지 않는 사람들처럼 불평하며 불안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굳게 신뢰하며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안함을 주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평안함을 맛본 사람들은 우리의 일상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시고 그 힘을 공급받으면 그 힘으로 다른 사람들을 섬길 수 있어요. 바울이 기도하였더니 하나님이 주신 그 평안함으로 다른 사람들과 빵을 나눠 먹은 것처럼 우리도 이 어려울 때에 기도하면 하나님이 평안함을 주시고 그 평안한 마음으로 우리도 일상을 다른 사람들을 섬기며 다른 사람들에게 빵을 나눠주며 다른 사람들에게 따뜻한 눈빛을 주며 지낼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지금 우리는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고 있어요.
아마도 우리 친구들 학교를 가지 못하고 또 마스크를 쓰고 매일매일 살아가는 것이 쉽지 않을 거예요. 불평할 수 있고 불안할 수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지내야 하나요? 풍랑 속에서 불평하며 불안해했던 사람들처럼 지낼 것인가요? 아니면 하나님에게 기도하며 기다렸던, 하나님께 기도했던 바울처럼 지낼 것인가요? 우리 사랑하는 아동부 친구들은 바울처럼, 기도하는 바울처럼 그렇게 지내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그러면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사람에게는 평안함을 주시고 그 평안함을 가지고 일상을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 우리 친구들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우리 귀한 친구들, 한 주간 하나님이 주신 평안함으로 일상의 행복을 누리면서 또 이 일상의 행복을 다른 친구들에게도 나눠주면서 살아가는 우리 귀한 아동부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귀한 친구들 성전에서도 또 만나요. 그럼 안녕!